일주일간의 병원 입원, 창밖 풍경도 병실의 소독약 냄새도 지겨워질 무렵 삼청동 할머니는 무료하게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다. 그때 앳된 얼굴의 신규 간호사가 조심스럽게 병실로 들어왔다. 그녀의 얼굴엔 긴장한 기색이 역력했다.
할머니, 혈압 좀 재겠습니다.
삼청동 할머니는 따뜻한 미소로 팔을 내어주었다.
그래, 팔 여기 있네.
잠시 후 복도에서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선배 간호사가 신규 간호사를 다그치는 소리였다.
너 지금 이걸 charting이라고 한 거야? 몇 번을 알려줘야 알아들어?
신규 간호사는 금방이라도 울 것 같은 얼굴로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바로 다시 하겠습니다.
선배 간호사는 딱딱한 차트로 신규 간호사의 어깨를 밀고 있었다. 그러곤 짜증이 가득한 한숨을 내쉬며 돌아섰다. 삼청동 할머니는 복도 풍경을 씁쓸하게 바라보았다. 생명을 다루는 곳이니 오죽하면 저럴까? 애써 이해하려 했다. 그날 새벽 세 시 고요한 병동을 찢는 고함 소리에 삼청동 할머니는 잠에서 깼다. 누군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 어이구, 밤중에 웬 진상 환자인가 보네. 할머니는 중얼거리며 다시 눈을 감았다.
세상에 마상에 잠 좀 자자.
다음 날 아침 간호사들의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젯밤 소동의 주인공이 진상 환자가 아니라 선배 간호사에게 혼나던 신규 간호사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삼청동 할머니. 얼굴이 굳어졌다. 회진을 온 선배 간호사에게 할머니는 조용히 말을 건넸다.
간호사 양반, 어젯밤에 시끄러워서 통잠을 설쳤네. 좀 조용히 해줄 수 없나?
선배 간호사는 건성으로 대답할 뿐이었다.
아, 네. 죄송합니다. 주의하겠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복도를 지날 때마다 할머니는 위축된 신규 간호사의 모습을 목격했다. 드디어 퇴원 날 아침 병원장이 인사차 할머니의 병실을 찾았다. 그는 해외 출장에서 막 돌아왔다고 했다.
어르신, 불편한 점은 없으셨습니까? 저희 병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청동 할머니는 병원장을 똑바로 쳐다보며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다.
병원장 양반, 내가 여기 쉬러 왔지. 군기 잡는 소리 들으러 온 게 아니야.
병원장의 얼굴에 당황한 기색이 스쳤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할머니의 말이 이어졌다.
물론 여기는 생명을 다루는 곳이니 실수가 용납 안 되겠지. 후임이 못하면 답답하고 화도 날 수 있어.
그녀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더욱 힘주어 말했다.
하지만 그게 다른 사람의 인격을 모독하고 새벽에 잠도 못 잘 정도로 소리 지를 이유는 못 돼.
병원장은 상황 파악이 된 듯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직원 교육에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즉시 시정하겠습니다.
삼청동 할머니는 말없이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들었다. 화면에는 음성 녹음 파일의 파형이 선명하게 보였다. 파일명은 새벽 세 시 고함 소리였다. 할머니는 병원장을 보며 나지막이 말했다.
내가 아는 기자 양반들이 좀 있는데 말이야. 이게 제대로 고쳐지지 않으면 이 병원 이름이 신문에 아주 크게 날 게야.
병원장은 식은땀을 흘리며 어쩔 줄 몰라 했다. 그는 그저 고개를 숙일 뿐이었다.
시정하겠습니다. 반드시 제대로 시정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